오늘의 주제는 어떤 곳에 투자했는지, 왜 그렇게 투자했는지, 결과는 어땠는지. 요즘 코인이 한창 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3월달쯤에 친구랑 얘기하다가 5만원 정도를 비트토렌트라는 곳에다 얻다가 수익률이 올라가니까 저 혼자 이제 4월 초에 코인들을 막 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뭔가 자신감도 붙은 건지 머리를 엄청 굴려보다가 동전 코인이고 전일 대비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걸 사놔야겠다. 그게 뭔 생각이냐면 가격 싼 걸, 뭔 생각으로 그랬냐면 이제 가격 싼 걸 더 싸졌을 때 잔뜩 사서 묵혀놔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으로 4월 초에 무비블록이라는 코인을 5만원 정도 샀습니다. 그리고 나니, 그리고 나서 그래프를 보니까 이게 이미 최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중이었던 거였죠. 아, 좆됐다. 모르겠다. 그냥 어차피 나중에는 오르겠지 하고 이제 제가 실수를 통해서 그래프를 볼 줄 알게 됐으니까 다른 걸 하나 더 사보자 해서 이번에도 동전 코인이면서 거래 대금이 높고 이미 하락세 중인 코인을 사야겠다 해가지고 저스트란 코인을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과가 어떻게 됐냐, 4월 중반에 불장이 와가지고 비트토렌트가 최고점을 찍고, 그래서 그때 팔고 떨어지면 다시 사야겠다. 이때 팔고 떨어지면 다시 사야겠다 해가지고 12만원을 벌고 생각했던 대로 코인이 떡상한 만큼 갑자기 급락을 하고 하길래 13원, 원래는 한 18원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여가지고 13원쯤에 사면 되겠지 하고 탔던 비트토렌트 코인이 지금은 8.6원까지 떨어져가지고 더 떨어질 줄 몰랐던 거죠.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래서 5만원에서 12만원 만들고 지금은 7만원 가있긴 한데 뭐 언젠가는 다시 오르겠죠. 그리고 이제 무비블록은 5만원에서 2만원이 되고, 이제 급락을 했던 때가 코인이 전부 다 떨어졌던 All blue여가지고 무비블록이 5만원에서 2만원 되고 저스트는 5만원에서 8만원에 갔다가 팔고 떨어지고 다시 5만원에 사서 지금은 6만원이네요. 아무튼 뭔가 번만큼 잃은 것 같긴 한데 하다 보면 뭔가 재밌기도 하고 위험한 것 같기도 하고 몰라, 아직 잘 모르겠는데 코인판이 아직까진 활발해서 아마 이번 연도까진 저도 조금씩 해볼 것 같네요. 네, 다들 성공하세요. 화이팅!